충성 제군들, 오늘 해볼 영상은 리바운드다. 그것도 칼 리바운드. 어제 솔랭을 돌리는데 삼국지 초선님의 빡백구한테 너무나 크게 발려 열받아서 다시 분석을 해보는데 겸사겸사 칼 리바운드에 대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 같은 평민들은 잘 모르겠죠. 그래서 칼 리바운드에 대해서 한번 다같이 공론화해보는 자리를 갖고 싶었습니다. 혹시나 제가 잘못된 게 있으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칼 리바운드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게 된 해당 장면입니다. 자, 이 장면 칼 리바운드 한번 보시죠. 자, 미들슛을 때렸고 칼 리바운드죠. 저기서 압도적으로 칼 리바운드 했습니다. 칼 리바운드. 자, 깨달은 게 있습니다. 저기 미들 레인지 안쪽에서 슛을 하면 거의 다 저 백보드 상단 위치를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럴 때는 낙하 지점에 만약에 위치하고 있다면 칼 리바운드로 바로 뛰셔도 됩니다. 일반적인 점프 패턴은 아니죠. 칩슛, 칩아웃이긴 한데 나중에도 보겠지만 칩아웃이나 리바운드나 높이는 똑같습니다. 해당 자리에 낙하 지점 근처에만 위치하고 있다면 저 백보드 높이를 넘어가지 않는다면 칼 리바운드가 가능합니다. 반대로 이제 미들 레인지 약간 벗어났죠. 방금 윤대협 슛은. 그래서 공이 백보드 이상으로 튕깁니다. 그러면 저기 백보드에 걸치는 저 접점에서 점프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게 가장 최선의 리바운드입니다. 자, 우선 1번 칼리바 타이밍은 꼭 숙지해 주시고요. 2번 골대 이상으로 저 보드 이상으로 튕길 때 딱 점프를 눌러야 될 타이밍 한번 봤습니다. 일단 칩아웃은 낙하 지점과 저 정도만 떨어져 있어도 안 먹힙니다. 조금 더 천천히 뛰거나요. 일반적인 리바운드 타이밍으로 뛰면 안 먹힙니다. 자, 걸친 저희 지점에서 딱 최적의 점프를 눌렀는데 칩아웃이 안 먹힙니다. 그럼 낙하 지점에 걸쳤을 때, 자, 이 정도 걸쳤을 때 칩아웃 눌러봤습니다. 칩아웃 되죠? 됩니다. 다시 한번. 자, 걸쳤죠? 낙하 지점에 살짝 걸쳤습니다. 칩아웃 되죠? 됩니다. 리바운드 역시 백보드 상단 지점과 닿으려고 할 때 점프 눌러주시면 됩니다. 높이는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아주 미세한 차이가 있더라도 그건 저희가 느낄 수 없습니다. 일단 그래서 칩아웃과 리바운드는 리바 정점은 비슷하다. 하지만 그러면 칩아웃이 있을 필요가 없겠죠. 제가 생각하기에는 칩아웃은 분명히 같은 조건이면 리바운드보다 먼저 땁니다. 하지만 낙하 지점과 아주 가까워야 되겠죠. 최소한 걸쳐야 됩니다. 그래야 최적의 점프를 했을 때 우선순위가 있다는 거죠. 자, 고민구도 리바운드 최적의 점프 시점은 똑같았습니다.
백보드 상단 걸칠랑 말랑할 때 점프하면 잡을 수 있습니다. 송현주는 특이하게 칼리바는 좋은데 정점 리바는 조금 낮은, 그냥 아주 미세한 차이긴 한데 체감이 별로였습니다. 자, 저 정도 약간 걸치고 조금 더 내려와야 잡을 수 있더라고요. 이 정도면 아까 빡백호나 고민구는 잡았는데 놓칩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칼 리바운드 타이밍을 봤고 두 번째로 정점 리바 타이밍을 봤는데요. 제일 중요한 건 칼리바. 저도 이때까지는 별로 신경을 안 쓰고 있었는데 미들 레인지 중간 이하에서 던져서 백보드 상단 이상으로 튕기지만 않는다면, 내가 낙하 지점 근처에 있다면 바로 뛰시면 됩니다. 칼리바 가능하십니다. 저도 이 점 분명히 숙지해두고 앞으로 센터 볼 때 많이 써먹겠습니다. 혹시나 틀린 점 있으시면 얼마든지 댓글로 한번 적어주시고요. 네, 오늘도 놀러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십시오. 충성!